라피, 첫 출전이죠? 괜찮아요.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지금 이 상황 왠지 익숙한 것 같아.
글쎄요. 너무 긴장해서 그런 걸 거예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나는 그때 거기에 있었다. 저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끝이 없잖아!
주파수 확보했습니다. 바로 지원 요청 보냅니다. Codename 네온, 접속 완료되었습니다.
빨리, 빨리!
바로 연결합니다.
어? 잠깐만!
네온 연결 성공. 오 초 발현합니다.
네온이 왔어요. 도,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전방 백 미터 추가 에너지 반응 확인. 계속 몰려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잊어서는 안 되는 기억이 있었다. 처절하게 몸부림쳤던.
얘네들 갑자기 퇴각하네요. 우리가 이긴 거죠?
잠깐만, 느낌이 이상해.
경고. 전방 이백 미터 미확인 물체 확인. 급속 접근 중.
뭐예요?
실현 아이언 헤드.
왜 이 녀석이 이런 곳에?
이 등급 고출력 에너지 반응 포착. 위험. 즉시 대피 요청.
이제 끝났어요.
운명에 나선 그 끝엔 죽음만이 가까웠다. 쏘기 전에 막아야 해!
콜사인 다수 반응. 서포트 수락. 자동 채널 동시 오픈. 동기화 완료.
우리가 도와줄게. 모두들 와줬어요.
코어를 쏴! 너희들이 나타났어. 우린 언제나 함께였어. 영원히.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너희들이 아니었다면 정말...
라피, 우리는 사실...
잔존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데이터 리셋.
어?
무슨 생각을 골똘히 하고 있어요?
아니, 아무것도. 뭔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았는데 기억이 안 나.
이제 곧 도착합니다. 준비됐죠?
준비됐어.
Codename 라피. 커넥트. 하, 기억이 조금 남아있었네요. 이상하네.